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저는 경기도의 한 도심 지역에 살고 있는 35세 여자입니다. 3녀 중 장녀로 두 여동생의 하늘 같은 큰언니이기도 하고요. 결혼 3년차에 현재 태어난 9개월 된 딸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은 엄마가 된 현실을 받아들이며 열심히 육아교육을 받고 사는 중이고 아이가 잘 따라와줘서 아이 하나 바라보며 육아휴직 중에 있습니다. 제가 놀던 사람도 아니었고 꾸준히 일을 하다가 계획에 없는 임신을 해버린 것이어서 초반에 방황을 좀 많이 했었어요. 애를 낳을지 말지부터 고민을 했었을 정도이니 저 개인적으로 임신 초반에 꽤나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같이 아이 생각을 뒤로하고 있었던 남편도 당황하기는 마찬가지였고 그 당시 제 여동생들이 없었더라면 저희 부부는 아이를 지워버리겠다는 극단적인 결심을 벌써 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면 지금의 아이로부터 얻고 있는 이 행복을 느껴보지도 못했겠죠. 제 여동생들은 둘 다 의료계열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간호사이고 막내는 물리치료사예요. 아무래도 아픈 사람들을 많이 보고 또 그걸 업으로 삼고 있는 사람들이어서 그런지 제가 애를 낳을지 말지에 대해 힘들어하며 생각하는 동안에 제 옆에 맴돌면서 참 많은 부분에서 정신적인 지주가 되어줬어요. 남편조차 저를 제대로 위로하지 못한 채 스스로 힘들다면서 저를 밀어내기만 했던 때였습니다. 제 여동생들은 지들이 번갈아 가면서 큰언니 곁에서 위로를 해주겠다며 찾아와 맛집으로 끌고 가기도 하고 맛있는 걸 해다 먹이기도 하고 또 좋은 곳으로 바람 쐬자고 데리러 가주기도 하는 등 참 든든한 친구가 되어줬었죠. 아이에 대한 고민 상담도 열심히 받아주고 또 지들 주변에 있는 임산부들이나 출산한 지인들한테 여러 조언까지 직접 구해서는 저한테 전해주기도 하는 등 노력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 제가 다 미안할 정도로 저를 향해 신경을 써주고 또 태어날 조카를 기다린다며 설레어 해준 덕분에 제가 조금씩 아이를 낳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라앉힐 수 있었죠. 동생들 덕분에 애를 낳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을 만큼 동생들의 존재가 정말 큰 힘이 되었어요. 어릴 적에는 제가 큰 언니라는 이유만으로 어린 동생들한테 강압적으로 군 적도 많았고 또 언니만 아니었음 한 대 얻어맞을 뻔한 뻘짓도 많이 했었는데요. 이런 못난 언니를 가족이라며 끝까지 옆에서 지켜내주려 하는 동생들을 보니 정말 많은 생각이 교차하기도 했죠. 내가 동생들만큼은 정말 잘 뒀다는 생각에 행복하기도 하고 이런 동생들을 낳아준 부모님께도 참 감사했습니다. 자매란 것이 원래 더 크고 나서야 진정한 친구, 아니 평생 친구가 된다고 하더니만 저희 세 자매들도 지지고 볶고 싸우며 크다가 성인이 되어서야 딱 그런 꼴이었죠. 특히 그 중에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제 둘째 여동생은 제가 미안한 게 참 많았어요.
막내는 막내 여동생이라며 제가 나름 예뻐라 했었는데 둘째 여동생은 저랑 나이 차이도 얼마 나지 않고 또 워낙 공부를 잘했던 애다 보니 제가 시샘도 많이 했었거든요. 어린 마음에 둘째 여동생을 보는 저의 시선이 늘 삐뚤어져 있었고 그래서 싸움도 자주 걸고 또 미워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둘째 여동생은 저한테 제대로 된 화를 한번 내본 적이 없었어요. 오히려 성격이 너무 순해서는 매번 제가 시키거나 부탁하는 것들은 다 들어주는 편이었고 성인이 되고 나서도 자기 것을 먼저 베풀기만 하던 아이였죠. 너무 착하고 또 순백의 아이였는지라 제가 유독 신경이 많이 쓰이기도 했고 늘 동생만큼은 좋은 남자를 만나서 잘 살기를 바랬습니다. 저랑 나이차가 얼마 안 나지만 지금까지 싱글로 살고 있는 여동생이 그냥 이대로 결혼하지 말고 혼자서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기를 바라기도 했어요. 제가 결혼을 해보니 시집살이라는 게 절대 만만치 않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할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사는 순둥이 같은 내 둘째 여동생만큼은 절대로 이 개 같은 일들을 당하며 살지 않길 바랬죠. 제가 육아휴직을 하고 난 후 동생이 제 아이를 돌봐준다며 자기 쉬는 날이면 꼭 저희 집을 찾아와서는 제 육아를 거들어주며 말동무가 되어주곤 했는데요. 그럴 때마다 저는 우리 시댁 얘기를 하면서 결혼이 얼마나 여자의 희생을 강요하는지에 대해서 일거수일투족을 나열하곤 했답니다. 동생만큼은 저같이 힘들게 살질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말이죠. 저희 시댁은 시어머니께서 참 유별나고도 못되셨습니다. 얼마나 못되셨냐면 자기 아들이 세상에서 제일인 줄 아는 분이셨어요. 본인도 딸이 있으면서 절대적으로 아들만 잘나고 아들 하나만 바라보며 사는 분이셨죠. 엄연히 아들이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으면 그래도 가정이 있는 독립한 자식으로 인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절대로 아들이 자기 손에서 독립하는 꼴을 보지 않으려 하는 분이셨습니다. 결혼했을 때에도 시댁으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꼭 들려서 인사를 하게 하셨고요. 제가 조금이라도 가기 싫어하는 눈치를 보이거나 일 때문이라고 핑계를 대면서 시댁에 안 가려고 하는 날에는 급기야 저희 집으로 시어머니가 직접 출두를 하셨어요. 암행어사 출두를 하듯이 저희 집으로 예고도 없이 찾아와서는 얼마나 제 살림을 헤집고 따져가며 검사하셨는지 모릅니다. 먹을 것이 없는 날에는 우리 아들이 이것만 먹고 살 수 있겠니? 라면서 자기 아들 밥 굶을 걱정부터 하셨고 조금이라도 먹을 것이 많이 채워져 있는 날에는 우리 아들 월급이 먹는 걸로 다 빠져나가겠구나 라고 하면서 돈 허투루 쓰지 말라는 말로 혼을 내셨죠.
저도 맞벌이로 일하고 있었는데 무슨 돈 나갈 것만 보이면 자기 아들 월급에서만 빠져나간다고 생각을 하고서는 아껴 쓰라 하셨습니다. 너무 부족하면 부족하다고 또 흉을 보시고 도대체 어느 장단에 맞춰야 할지를 모를 정도였어요. 그냥 며느리가 싫어서 늘 쓴소리를 하고 싶었던 것이었는데 결혼 초엔 제가 너무 순진했었어요. 나중에 아이를 낳고서도 이런 시어머니의 사사건건 잔소리는 계속되었습니다. 애를 낳아 몸이 힘들어 육아휴직을 냈더니만 며느리 건강을 생각해 주기는커녕 오히려 자기 아들이 혼자 외벌이로 일을 하면서 감당해야 할 경제적인 책임이 너무 크지 않냐 말까지 하시면서 도로 복직을 하라고 사정을 하시더라고요. 물론 그 사정은 강압이 절반 이상 정도 섞여있던 무시무시한 사정이었고 그런 시어머니가 너무 부담스러워서 한동안은 애까지 안 보여주며 시어머니를 피하려고 했던 적도 있었어요. 하지만 이마저도 더 이상 제 뜻대로 되지 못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아프기 시작하시며 시어머니가 육아휴직을 한 저를 더욱 많이 그리고 자주 찾기 시작하셨거든요. 저희 시할머니는 시어머니의 곁에 꼭 달라붙어서는 최근까지 시집살이를 시키셨던 이 구역의 대표주자셨어요. 시할머니가 시어머니를 함부로 대하며 오만 집안일을 다 시켜먹고 그 나이가 되도록 부려먹으니 저희 어머님도 며느리인 저한테 똑같이 시집살이를 시키고 싶어 하셨던 것 같아요. 시집살이가 되물림 된 것이었죠. 시댁에 가면 시할머니가 늘 집안의 안방을 차지하고 계셨고 60대인 시어머니는 팔순이 넘으신 시할머니 시중을 드는 걸 제가 꼭 목격했습니다. 그러다 시어머니가 속이 뒤틀린 건지 가만히 있던 저한테 "야, 너 일로 좀 와봐" 라고 불러서는 자기가 할 일을 저한테 대신 시키기도 하고 자기가 할 일을 저한테 나눠가면서 꼭 하나씩 더 시키려 하셨어요. 그러면 저는 어머님 쉰기를 거스르기 싫어서 시키는 대로 따박따박 일을 했고요. 천만 다행이었던 것은 시할머니께서 저를 너무나 예쁘러 하셨다는 것이었습니다. 할머님 눈에는 제가 워낙 어렸기 때문에 저를 그냥 아무것도 시킬 수 없는 어린애 마냥 보였던 것 같아요. 시어머니가 저한테 뭘 시키려 하면 시할머니께서 나서서는 "그냥 네가 가져다 주면 되는 걸 굳이 저 멀리 앉아있는 애를 불러다가 시키고 싶냐?" 라고 하면서 쓴소리를 해주기도 하셨고 밥을 먹다가도 시어머니가 불안 듯이 저한테 가족들 찬물을 한 잔씩 대령하라고 시키면 "찬물 먹다 체할 일 있냐? 멀쩡히 밥 먹다 말고 뭔 찬물 타령이야!" 라고 하면서 시어머니를 멋쩍게 만들어주기도 하셨어요.
그런 사소한 시할머니의 커버 덕분에 제가 그나마 시어머니께 받는 시집살이에 덜 우라통이 치밀어 오르곤 했습니다. 2달 전쯤부터 시할머니가 급격하게 아프셨어요. 나이가 있으신 분이시라 수시로 아픈 구석이 있었는데 이번엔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으셨습니다. 기력이 없는 건 다반사였고 스스로 움직이거나 일어나지도 못하셔서 시어머니를 옆에 꼭 끼고서는 화장실에 가야만 하는 처지셨어요. 그러니 시어머니도 혼자서 어떻게든 해볼 생각도 하지 않은 채 처음부터 이런 간병을 할 수 없다며 저를 엄청 찾기 시작하셨죠. 처음에는 그냥 사정도 설명을 하지 않고는 당장 우리 집에 좀 와. 시할머니가 아프시다. 라면서 저를 부르셨어요. 그러니 저는 영문도 모른 채 어린애를 들쳐업고서는 시댁까지 찾아갔죠. 저 또한 애 낳고서 산후통에 당뇨까지 더해져서 몸고생이 정말 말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불가피하게 육아휴직까지 내고선 제 몸을 요양하며 아이를 돌보고 있었습니다. 시댁에 가니 시어머니는 제 사정을 뻔히 알면서 저한테 시할머니 간병까지 시키더라고요. 그렇다고 제 아이를 대신 돌봐주는 건 또 아니셨습니다. 아이는 아이대로 제가 돌봐야 해서 저는 시할머니 옆에서 밥 떠먹여드리고 화장실 따라가고 또 어쩔 땐 몸 마사지까지 해드리다가 저희 애가 울면 쪼르르 달려가서 저희 애를 직접 또 돌봐야 했어요. 애 모유도 먹이고 애 기저귀도 갈고 또 애가 울면 한참 안고 있다가 시할머니 시중 들라고 시어머니가 재촉을 하면 제가 아이를 직접 들쳐업고서는 시할머니께로 달려갔어요. 사람이 거의 반 미칠 지경까지 바빠서 정신이 없었죠. 이럴 거면 좀 애를 돌보는 것이라도 도와주시면 좋으련만 그런 배려를 저희 시어머니께 바라는 것은 어불성설이었습니다. 저 보란 듯이 시할머니도 방치하고 저희 애까지 방치를 하는 바람에 결국 저도 사람인지라 폭발을 하고 말았어요. 이런 식의 일방적인 노동은 제 몸을 더 망가뜨리고 힘들게 할 뿐이라면서 시어머니의 부름에 보란 듯이 시댁을 찾지 않았고요. 일방적으로 전화도 묵살을 했어요. 제가 몸살이 났으니 전화 좀 그만하라고 대놓고 슬쩍 짜증을 부리기도 했고 시어머니가 남편한테 이간질을 해서는 제가 시할머니를 방치하려 한다고 욕을 한 날에는 내가 애 키우고 내 몸 챙기느라 집에서도 죽을 것 같은데 니네 할머니까지 돌보러 시댁에 출근하다시피 가야 속 편하냐? 넌 내가 네 새끼 돌보느라 죽겠는 건 안 보이냐?
라면서 남편이랑도 한바탕을 했어요. 그러면 남편도 그제서야 자신이 조금은 너무했다 생각을 하는 건지 삐죽 튀어나온 입을 다물었고 저는 저더러 더 화나게 하지 말라며 씩씩거린 채로 며칠 더 삐져 있었죠. 그렇게라도 해야 시어머니로부터 대놓고 잠수를 더 탈 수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언젠가부터 시어머니가 저를 찾지 않으시더라고요. 이쯤 되면 시어머니가 막 시댁에 오라고 닥달을 하고 무슨 년 어떤 년 하면서 욕까지 섞어서는 저를 부려먹으라고 찾으셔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동안 연락이 너무 뜸하신 겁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는 건가 싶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나를 더 이상 우습게 여기지 못하셔서 함부로 찾지를 못하시는 거구나 싶었어요. 그러니 저도 괜히 마음이 편해져서는 그냥 제 육아나 열심히 했죠. 하지만 그 시기 비슷할 때에 제 둘째 여동생에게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여동생이 저희 집으로 와서 제 아이랑 잘도 놀아주며 저랑 수다를 떠는 걸 힐링으로 삼더니만 언젠가부터는 저희 집으로 몸이 피곤하다는 이유를 들먹이면서 찾아오질 않더라고요. 동생 주겠다고 과일도 사놓고 고기도 사놓고 하면서 두 팔 벌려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무 소식이 없고 하다못해 몸이 아프단 소리까지 하니 저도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요즘 의료진들이 코로나 때문에 병원에서 고생이 많다고 하던데 요즘 병원 일이 부쩍 힘들어진 것인가 싶기도 해서 동생의 안위가 진심으로 걱정이 되었죠. 그러던 중 동생이랑 연락을 하려고 하면 동생은 제 전화를 받지를 않았고요. 그러니 저도 제 친정 식구들을 통해서 둘째 소식을 전해들어야 하는 지경에 이르렀어요. 그러다 덜컥 제 둘째 여동생이 뭐라고 다니길래 그리 몸이 힘들고 제 전화를 피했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아주 우연찮은 일로 말이죠. 남편이 집에 와서 아이를 보면서 쉬던 도중에 제가 남편한테 슬쩍 물었어요. 요새 어머님은 조용하시네? 할머니 몸이 많이 쾌차하신 거야? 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러자 남편은 아이도 보고 TV도 보다가 무의식 중에 제 말에 대답을 했습니다. 글쎄 제 남편이 뭐라 한 줄 아세요? 네 여동생 덕분에 라고 한 겁니다. 그냥 시어머니가 나를 안 찾아서 다행이라는 걸 은연중에 말하고 싶었던 것뿐인데 남편의 입에서 뜬금없이 제 여동생 이름이 흘러나오니 제 심장이 철커덩했습니다. 그 당시 제가 아이 옷 빨래를 한 걸 개비고 있었는데 진짜 벙쪄서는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 당신 뭐라고 했어? 내 동생? 라며 반문하는 제 말에 남편은 그제서야 자기가 한 말을 눈치채고는 응?
일하면서 못 들은 척을 하는데 그 순간 제가 개비던 옷을 남편의 얼굴을 향해 세차게 던져버렸어요. 너 지금 뭐라고 했냐고. 니네 집 달려가 난리 피기 전에 똑바로 말 안 해? 라고 소리를 지르자 그제서야 얼굴이 시퍼래져서는 얼떨결에 말을 하는 남편. 그 입에서 나온 말은 정말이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그간 제 여동생이 휴문날 저희 집에 와서 제 애랑 같이 놀아줄 때에 무작정 무단으로 저희 집에 찾아온 시어머니랑 몇 번 마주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마다 동생은 워낙 싹싹한 성격이었다 보니 아무리 제가 욕을 했다고 하더라도 제 시댁 식구였던 시어머니를 깍듯하게 대했고요. 시어머니도 그때마다 아유, 간호사라서 그런지 성격이 참 야무지고 싹싹하네 라면서 칭찬하셨어요. 그런데 이씨, 제가 모르는 사이 시어머니가 저희 남편한테 제 여동생 전화번호를 물어보셔서는 감히 제 여동생을 시할머니 병간호를 하는데 보조를 불려드렸다는 겁니다. 전화를 해서 집에 좀 와달라고 하는 제 시어머니 연락에 여동생은 거절하지 못했고 그렇게 불려가서는 얼굴 한번 본 적도 없는 제 시할머니 병간호를 했었더래요. 시어머니가 저를 찾는 연락이 없었던 지난 몇 주 동안 제가 아닌 제 여동생이 저희 시할머니 병간호를 혼자 했던 겁니다. 결혼도 안 한 처녀인 제 여동생이 말입니다. 남편은 자기가 말실수를 했다는 것을 알겠다는 듯이 안절부절을 못했어요. 울지도 않은 애를 갑자기 업어대면서 울지 말라고 애를 막 달래더라고요. 애 핑계를 대면서 저의 시선을 돌리겠다는 뻔한 짓거리였다는 것을 저는 바로 눈치챘고 그 자리에서 남편 뒷덜미를 잡고 있었던 일 그대로를 말하라고, 안 그럼 너 죽고 나 죽고 니네 엄마도 다 죽을 거라며 정말 눈깔이 뒤집혀져서는 얼마나 윽박을 질렀는지 모릅니다. 제가 또 한번 빡 돌면 장녀라서 동생들한테 지랄 떨며 살았던 것만큼이나 어마무시하게 성깔을 부리는 사람이었거든요. 남편을 붙들어 매고 막 소리를 지르니 애가 그제서야 엄마 무섭다면서 막 울어보채기 시작했는데 그 순간에는 불쌍한 내 동생이 나 대신 시어머니께 당했다고 생각을 하니까 열불이 터져서는 도무지 성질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을 거의 한 대 칠 기세로 눈을 부라리며 닥달을 하니 남편도 겨우 말하더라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엄마가 그냥 너가 힘들어하는 것 같다면서 처제를 부르겠다고 번호를 물어보더라고. 간호사이고 하니까 평소에 하는 일이니까 우리 할머니도 잘 챙겨주실 거라고 생각을 한 거지. 다른 뜻은 없었어. 라면서 말이죠. 하지만 전 그 말을 듣자마자 바로 여동생한테 전화를 걸었고 여동생은 한숨을 푹푹 쉬면서 울먹이며 말하더라고요.
언니네 시어머니 진짜 독하더라. 내가 아무리 간호사여도 그렇지 어떻게 내 인력을 그냥 꽁으로 쓰려고 하시냐? 막 빨래도 시키고 시할머니 배변도 닦으라 하시고 목욕도 시키게 하시고 나 진짜 몸살 제대로 왔어. 근데 또 언니네 시어머니니까 함부로 말도 못하겠고. 근데 언니는 어떻게 알았어? 난 괜찮으니까 그냥 무시하고 넘겨. 언니가 알게 된 이상 나도 이젠 언니 핑계로 안 가던가 해야지. 라고 말입니다. 이 답답한 애가 제 시어머니란 이유로 쓴소리 한 번을 못한 채 그냥 시키는 대로 당하면서 온갖 노동을 다 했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저한테는 시할머니 똥 싼 몸을 씻기라고까지는 안 하셨는데 제 여동생은 하도 온순하고 애가 착하다 보니 그냥 마구잡이로 일을 시켰나 보더라고요. 세상에 아무 관련도 없는 사람이나 다름없는 제 여동생이 도대체 무슨 죄인가 싶어서 저 정말 죄책감에 분노가 들끓었어요. 시어머니는 어쩔까 싶어서 몇 번이고 집안에서 남편 보란 듯이 미친 할망구라며 욕을 쏟아냈습니다. 그러다 결국 곧장 집을 나섰어요. 그 저녁에 시댁으로 쳐들어간 겁니다. 남편은 놀래서 애 들쳐업고 뒤늦게야 저를 따라 나왔는데 저는 이미 택시를 타고 시댁으로 슝 달려가는 중이었어요. 도착을 하자마자 문 열고 제가 보이니 시어머니는 그간 연락한 적이 없던 제가 뜬금없이 서 있다면서 새삼 놀라하셨고요. 안에 들어가 보니 퇴근하고 집에 오신 시아버지도 계시더라고요. 다들 무슨 일이냐면서 아주 뻔뻔스레 저와 제 아이 안부를 물어보는데 도무지 대답을 할 수 없었습니다. 썩소가 나오는 걸 참을 수도 없었고요. 그리고는 그 자리에서 바로 시어머니께 제 동생 얘기를 꺼냈어요. 제 여동생 불러다가 할머니 간병을 대신하게 했다면서요? 저한테 말 한마디 하지 않고서 말이죠. 왜 그러셨어요? 애가 노는 애도 아니고 이 시국에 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사인데 왜 내 동생을 멋대로 불러서는 어머님이 해야 할 일을 대신시켰어요? 노망 드셨어요 벌써? 라고 하면서 시어머니의 약을 아주 잔뜩 올려놨고요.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면서 저를 따라 슬슬 흥분하기 시작한 시어머니께 당신 시어머니는 당신이 책임지고 살라고 어따 대고 시집도 안 간 내 동생을 불러다가 네 시집살이를 대신 시키고 난리야? 어따 대고 남의 동생한테 똥기저귀를 갈게 하냐고. 그것도 나 몰래. 오늘 그 대가 제대로 한번 맛봐라. 라면서 눈물만 없을 뿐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목에 핏대 올린 채로 시모한테 달려드니 시모는 좀비라도 본 듯이 비명을 지르면서 도망치셨고요. 부엌까지 들어갔다가 시모가 베란다 들어가서 나오지를 않길래 저는 작은 방 창문 너머로 부엌 베란다로 들어갔고 시모는 시모대로 그걸 피해 또 도망치고 진짜 개판이었어요. 서로 쫓고 쫓기는 짓을 몇 분 동안 그 좁은 집안에서 하다가 시모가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더는 못 피하겠다면서 말로 해, 말로 하라고 이년아! 라며 저를 보며 막 소리를 치시더라고요. 그러니 그 얼굴에다가 제가 침을 퇴 뱉어버렸죠. 감히 무슨 자격으로 나한테 소리를 질러 당신! 라고 하면서 시모의 얼굴에 몇 번 더 침을 튀겼습니다. 내 동생한테 당장 사과하라고, 사돈처녀 어려운 줄을 모르고 감히 말도 없이 불러다가 도대체 뭘 시킨 거냐면서 내 동생이 몸살나서는 나한테 연락도 못하고 혼자 얼마나 속을 끓였겠냐고 막 닥달을 하니 시모는 시모대로 몰랐다면서 저한테 구질구질한 변명을 하고 진짜 뭐 이런 집구석이 다 있나 싶더라고요. 그 와중에 젊은 처자가 병원에서 쭉 하던 일을 우리 집에서 한 것뿐인데 뭘 이렇게 소란이야 라면서 침을 닦는 시어머니의 말씀에 저는 결국 머리뚜껑이 폭발을 하고 말았어요. 야! 라는 짤막하지만 강했던 외침과 함께 시모의 어깨빵에 제 주먹을 날리는 순간 남편이 집안에 들어왔고요. 그와 동시에 제 아이가 우는 소리가 점점 더 크게 들려왔어요. 시모는 저한테 얻어맞고서 아프다고 별안간 바닥에 주저앉았는데 저는 저대로 그런 시모의 머리통 위에다가 침을 한 차례 더 뱉었어요. 아휴, 징글징글한 시집살이 진짜 역 같아서 더는 안 보고 살고 싶다고. 겨우 아들 하나 낳아놓고서 어째 평생을 구질구질하게 대접받고 살려 하니. 곱게 늙어라 제발. 라면서 진절머리를 치다가 제 아이를 안고서는 집을 빠져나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는 또 택시를 타고 후다닥 왔고요. 집에 와서는 애를 억지로 재워야겠다 싶어서 일단 방 안에서 나올 생각을 안 했어요. 눈에서는 화딱지가 나서 눈물이 흐르는데 남편은 올 생각을 안 하고 아휴, 진짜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가슴이 후덜덜 거리더라고요. 또 제 여동생은 어찌나 생각할수록 미안하고 불쌍하던지요. 동생한테 전화를 해서는 시댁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서 막 설명을 했습니다. 집에 가서 한바탕 개판을 치고 왔으니 이제 더 이상 시어머니 연락도 안 올 것이고 우리 시댁에 가지 않아도 된다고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화를 또 해서 집에 오라 하면 바로 언니한테 일러 바치라면서 분명하게 말을 했어요. 미안하다는 사죄도 여러 번 했고요. 그러자 여동생도 저 괜찮은지에 대해서 한참 물어보고 걱정을 하다가 고맙다는 말을 하면서 전화를 끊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니 저도 내심 안심이 되었고 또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시어머니한테 어깨빵 하나 세차게 날린 것에 대해 아주 약간의 죄책감이 들랑말랑하던 와중이었는데 여동생 목소리를 들으니 백번 천번 잘한 짓이란 확신이 딱 들더라고요. 그날 뒤늦게 집에 들어온 남편은 시어머니를 진정시키고 오느라 늦었다고 말하더라고요. 하도 어머니가 억울해하고 우는 바람에 옆에서 그냥 달래주다 왔다고 그러면서 저한테는 찍소리를 못하고 눈치만 살살 보면서 조제는 어때? 라고 물어보는데 느낌이 팍 오더라고요.
남편이 저한테서 언제 어떻게 똑같이 어깨빵을 맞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잔뜩 쫄아선 제 눈치를 본다는 걸 말이죠. 이제 더 이상 제가 만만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지 저를 대하는 태도가 사뭇 조심스러워진 남편이 참 가소롭고 웃기기도 하더라고요. 이런 놈을 남편이라고 데리고 살아야 한다는 생각을 하니 혈압이 쫙 오르는데 그래도 아이 때문에 결국 참게 되더라고요. 어찌되었던 저는 제 동생과 저를 못살게 군 시어머니를 제대로 조지고 왔으니 일단은 그걸로 만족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러나 언제라도 더 시어머니나 남편이 저 혹은 제 가족들을 속썩이는 짓을 벌인다면 그땐 인정사정 할 것 없이 더 심한 짓을 해서라도 버르장머리를 단단히 고쳐놔 줄 거예요. 감히 며느리 어려운 줄을 모르고 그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해줄 겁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